이번 수업 시간에는 조건부 확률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조건부 확률은 P, B given A, 사건 A가 일어났다는 조건 아래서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PA가 일어났을 때, 자, 분모가 PA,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고요. 지금 분자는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입니다. 자, 좀 더 이해할 수 있게 벤 다이어그램을 보시면, 자, 전체 A에서 PA에서 지금 PA와 PB, 그러니까 집합 A와 집합 B의 교집합, 여기 좀 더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쵸? 이 부분이 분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느 항공사의 비행기가 서울을 출발하여 부산까지 운항한 기록을 조사하였더니 비행기가 정해진 시간에 출발할 확률이 9분의 8, 정해진 시간에 출발하고 정해진 시간에 도착할 확률이 6분의 5였다. 이 항공사가 운항한 해당 노선 중에서 임의로 뽑은 비행기가 정해진 시간에 출발하였을 때 정해진 시간에 도착할 확률을 구하시오. 그러면 여기서 임의로 뽑은 비행기가 정해진 시간에 출발하였을 때가 사건 A가 됩니다. PA가 됩니다. 다음에 정해진 시각에 도착할 확률이죠. 그쵸? 예. 그러면 여기가 PA 교 B가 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각각의 숫자가 지금 9분의 8, 9분의 8, 5분의 6이 됩니다. 그러면 이 9분의 8이 분모로 가고 지금 6분의 5가 분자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거를 각각 계산해주면 16분의 15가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확률의 곱셈 정리에 대해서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확률의 곱셈 정리 같은 경우는 조건부 확률을 이용하여 사건 A, B에 대하여 사건 A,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보는 것입니다. 확률이 0이 아닌 사건 A, B에 대해서 지금 이제 앞에서 배우신 대로 조건부 확률은 P, B given A가 있을 때 이 사건은 A가 일어났을 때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죠. 그렇죠? 만약에 P, A given B가 있으면 이거는 B라는 사건이 P, B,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식을 각각의 식을 사건 A 교 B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사건 A, B에서 정리를 해보려면 양변에다가 지금 여기 이 식에서 양변에다 PA를 곱하면 되겠죠. 그쵸? PA를 곱하면 PA 교 B는 PA 곱하기 PB given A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요식에서도 양변에다 똑같이 PB를 곱하면, 양변 PB를 곱하면 A교 B에 대해서 PB 곱하기 PA given B가 정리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A 교집합 B는 정리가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PA가 7분의 4로 주어졌고 PB given A는 2분의 1일 때 사건 A 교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여라. 그러면 여기서 이 PA 교 B는 PA 곱하기 PB given A라고 저희가 이제 앞에서 배웠죠. 그렇죠? 그럼 PA는 7분의 4가 되는 거고 지금 PB given A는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숫자를 계산해주면 7분의 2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배워보았습니다. 이 문제는 좀 다른 문제도 좀 연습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확률의 곱셈 정리까지 알아보았습니다.